이제 켰어, 영상.
어, 해?
아이고, 이뻐.
따야, 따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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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상해.
아유,
이모는 이렇게 해줘.
아유, 이뻐라.
발 마사지 해줘. 이모는 만지작거리다 갈게.
제가 할게요, 언니. 언니 운전도 했는데 너무 피곤하실 것 같아요.
응. 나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얘만 만지작거려.
음.
왜냐면 원래 여기를 해줘야 좋대, 여기를.
네, 맞아요.
응, 여기를 해주면.
아니, 왜냐면, 따야가 이제 산책을 많이 하니까, 이제, 다리 같은 데를 많이 풀어줘야 된다고.
어때, 우리 애기? 따치님 마사지가 좋아? 저 이모 마사지가 좋아? 응? <laughs> 마사지 무슨 마사지야. 막 쪼물락쪼물락 만져야지. 응. 뭐 아주 그냥.